김영남의 장례식이 11월 5일 국장으로 치러졌다. 김정은은 그 전날인 4일에 조의 방문을 한 후 5일 신미리애국열사릉에서 진행되는 영결식에도 참석했다. 연구자의 최대의 관심사는 김영남도 현철해처럼 김정은으로부터 영생을 부여받을 것인지였다. 김정은 시대의 본격화가 되면서 북한에서 영생의 개념이 지도자 영생론을 넘어 김정은이 충신에게 부여해주는 영생으로까지 확대되고 있다. 김영남 관련 기사들을 보면 먼저 4일 부고기사에서는 김영남 동지는 국가의 원로로 영생할 것이다라고 했고, 영결식 관련 기사는 영결식 참가자들이 영생하기를 기원하였다라고 기술했다. 이것은 작년 5월 7일에 사망한 김기남 전 노동당 선전선동 비서 관련 기사와 유사하다. 김기남의 경우는 그의 장례 기사에서는 영생이라는 단어는 전혀 거론되지 않았다. 결정적으로 애도사에서 김기남과 영별, 즉 영원한 이별이라는 발언이 나왔다. 김정은은 현철해 사망 당시와 마찬가지로 국가장의위원회 위원장을 맡고 김기남의 영구 위에 손으로 흙을 얹어주었지만 영생이라는 단어를 한 번도 입 밖으로 꺼내지 않았다. 반면 그의 정치적 스승이면서 그의 후계 승계에도 가장 적극적으로 나섰던 현철해의 죽음을 맞이하는 김정은은 확실히 달랐다. 현철해가 숨을 거두기 직전에 병실을 찾아와 그의 임종을 보았고, 그가 사망하자 김정은은 직접 국가장의위원회 위원장이 되었을 뿐만 아니라 그의 영구를 직접 매기도 하였다. 또 관위에 맨손으로 흙을 집어 뿌려주기도 하면서 눈시울을 붉히기도 했다. 다른 부하들 죽음 앞에서는 보이지 않았던 김정은의 특별한 행동이었다. 뿐만 아니라 김정은은 현철의 사망일주기 당시에도 당정군 간부들을 비롯해 혁명학원의 학생들까지 총집결시켜 4.25 문화회관에서 엄숙하고 성대하게 추모대회를 열게 했다. 지도자가 아닌 간부를 위해 국가적 추모대회를 여는 것은 북한에서는 전례가 없던 일이다. 일주기 당시 관련 기사 내용을 보면 확실히 김정은이 현철해에게 영생을 부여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다.
온 세상이 다 알 수 있게 영구에 우리의 국기를 덮어주도록 하신 그정의 세계와 더불어 노혁명가의 심장위에 영생의 숨결을 부어주시듯 두 손으로 흙을 떠올리시고.
김정은이 현철해에게 영생의 숨결을 불어넣어줬다고 했다. 2024년 2주기 때도 마찬가지로 현철해가 영생할 것이라고 했고, 2025년 사망 3주기에도 직접 현철해의 무덤을 찾아가서 헌화를 하며 그의 영생을 강조했다.
언제나 위대한 장군님의 곁에 늘 함께 있던 현철해 동지의 모습이 아직도 눈에 선하다. 그는 장군님이 그림자였다. 그는 영생할 것이며 언제나 장군님 시대를 떠올리며 우리의 성스러운 투쟁을 위대한 승리회로 고무하여 줄 것이다.
이처럼 현철해는 사망 이후 매년 국가적으로 기념되어지고 영생한 인물로 내세워지고 있다. 이는 김일성 김정일 영생론을 헌법화시킨 김정은이 이제 최고 지도자뿐만 아니라 수령에 충성하는 혁명전사도 영생할 수 있다는 것을 분명하게 선포하는 것이다. 노동신문은 김정은을 영생을 부여하는 존재로 부각시켰다.
수령과 혁명을 위해 공헌한 충신들에게 그 무엇도 아낌없이 베풀어주고 내세워주시며 영생하는 삶을 주고 세대를 이어 빛내어주시는 경애하는 총비서 동지.
이것은 김정은이 전체 인민에 대한 생사여탈권을 가졌을 뿐만 아니라 이제는 영생부여권도 가졌다고 공표한 것이다. 그 1순위가 현철해이다. 해마다 현철해를 기념하는 가장 큰 목적도 현철해를 위함보다는 김정은이 충성하는 부하에 대한 의리를 지키는 지도자임을 부각하기 위함이다. 노동신문은 혁명적 도덕의리의 최고화신이라고 표현했다. 이처럼 칭송의 대상이 현철해가 아니라 김정은이다. 김정은의 위대성을 내세우기 위한 또 하나의 방편이다. 그렇다면 이번에 사망한 김영남은 어떠한가? 앞서 살펴본 대로 김정은이 국가장위원회 위원장을 맡고 직접 영구 위에 흙을 뿌려줬던 김기남도 영생을 부여받지 못했다. 이번 김영남 장례식에는 김정은이 국가장위원회 위원장을 맡지 않고 단지 위원으로 이름을 올렸다. 게다가 김기남과 달리 김영남의 영구에 손으로 흙을 뿌려준 것 같지도 않다. 그리고 영결식에서 애도사는 물론이고 김영남에 대한 어떠한 언급도 없었던 것 같다. 이런 점들을 미뤄볼 때 김정은은 국가 지도자로서 형식적인 예만 갖추는 정도였다. 따라서 김정은이 김영남에게 영생부여권을 행사했다고 보기는 어렵다. 영생부여 유무의 차이는 무엇인가? 가장 큰 차이는 영생을 부여받은 자에 대해서는 해마다 그를 기념하게 된다. 현철해처럼 말이다. 반대로 김영남의 경우는 그의 장례가 국장으로 치러졌지만 내년 이맘때가 되면 그를 추억하고 기념하는 일은 없을 것이다. 이처럼 김정은의 조문은 단지 애도 차원만이 아니다. 그것은 죽음을 정치적으로 서열화하고 영생의 분배권을 선언하는 권력 행사이다. 영생부여권은 김정은만의 단독 권한으로 김정은을 불가침 영역의 존재, 즉 신적 존재로 만드는 또 하나의 장치인 것이다. 충신 중에 충신이었던 김영남도 영생을 부여받지 못한 만큼 영생의 커트라인은 너무나 높아 보인다. 물론 김정은의 맘이다. 김정은의 영생부여권은 또 하나의 충성 경쟁의 기제이다. 또한 영생을 빌미로 북한 주민들을 더욱 노예화시키는 장치이기도 하다. 김정은은 정말 끝도 없는 광기를 보여주고 있다.